지금 내일 바로 치앙라이, 아침 일찍 치앙라이로 가거든요. 그래서 버스터미널 근처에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했습니다. 이 인실이고요. 그냥 수건, 침대, 진짜 하룻밤 딱 지낼. 공항 택시가 정찰제인데 원래 백오십 바트인데 저희는 조금 벗어났기 때문에 이백 바트를 줬다. 도착하니까 열 시였거든요. 그래서 배달시켰습니다. 저녁은 먹어야 되니까. 창푸악 수끼라고 샤브샤브래요. 여기가 좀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걸 시켰습니다. 요거는 소고기고 요거는 이제 돼지고기요. 여기에 지금 고기랑 이 야채랑 얘 약간 당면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냥 원래 이거 한국 사람들 리뷰에 소스를 같이 준 소스를 그냥 다, 다 넣으라고 다 여기 섞어서 먹으라 했거든요.
응. 이상하면 어떡해.
아, 그래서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보고, 음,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
응.
진짜 건강한 맛. 근데 불향은 나죠. 음. 일단 소스를 그 리뷰에서 본 대로 소스를 다 뿌려봤습니다. 한번 잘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괜찮지?
음.
그냥 다 뿌려 먹어. 이 소스가 초고추장 느낌이에요. 그냥 초고추장 뿌려 먹는 맛. 좀 볶음 초고추장? 신맛 없는 초고추장 뿌려 먹는 맛이라서 넣어야 돼요. 안 넣으면 간이 안 돼서 정말 건강한 맛이다. 엄마 건 소고기고 제 건 돼지고기인데 확실히 소고기가 조금 더 달고 고기 자체에서 좀 달, 달고 감칠맛이 난다.
음. 응.
지금 치앙라이 가는 버스 탔습니다. 그린버스 X클래스 예약했고요. 좌석은 우리 고속버스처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화장실 있고요. 제 자리에 지금 안전벨트가 잘 안 되고 이 레버거든요. 이걸 이렇게 당기면 뒤로 이제 가는데 여기 이 좌석은 안 된다. 뒤로 누울 수가 없다. 브이아이피 버스가 따로 있는데 그게 더 비싸니까 더 좋지 않을까요? 좀 관리가 더 잘 되어 있을 것 같은 느낌? 왜냐면 이 X클래스는 조금 낡은 티가 많이 나요. 치앙라이에 도착해서 처음 먹는 점심입니다. 여기가 구글평이 좋아서 한번 와봤어요. 오, 지금 약간 한산한데? 오, 사람들 있는데요? 자, 여기 메뉴판에 어떤 걸 시켰냐면요. 요거 그냥 사진으로 보고 시켰는데 맛있겠죠? 요거랑 음, 여기 만두가 있더라고요. 요거, 요거 시켰습니다. 그리고 음료는 요거 카페라떼 시켰어요. 이게 만두를 시킬 땐 몰랐는데 어, 여기 전 같은 것도 있었고 이 표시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만두에는 이 표시가 없더라고요. 이- 시키고 나서 발견했다. 괜찮지?
음, 음,
엄마 선지 먹나? 이게 맛이 약간 육개장 맛 아니야? 살짝? 엄마가 향신료를 싫어하기 때문에 이제 좀 이상하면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건 괜찮다. 저희는 참고로 선지를 먹습니다. 맛있네요?
음, 괜찮아.
아니, 선지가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맛이 왜 안 나?
이 정도면 진짜 안 나는 거지. 아, 반찬하고 물은 셀프입니다. 고수 없는지 잘 맡아요. 보고 먹어요. 만두 쌈, 어우, 쌈 싱싱한 거 봐.
그래?
아, 향이 나네. 이게 향이 나잖아, 근데.
응.
이게 만두에서 나는 건지. 여기 만두 안에 고기, 다진 고기랑 이게 파가 있는데 약간 무슨 향이 나는데 이게 야채인데, 야, 분명 야채 향인데? 아, 이게 부추인가? 아, 이거구나. 아, 볶음밥이 아니네. 그냥 삶은 밥이네. 아,
아, 당연하지.
다네.
응,
다는데 난 단 거 좋아하니까. 백색사원 가는 버스 탑승했습니다. 이 안에 진짜 더워요. 와, 이 선풍기 달린 거 사실적인. 그리고 자리도 좁아요. 비가 갑자기, 와, 비가 갑자기 막 와요. 이렇게 할머니가 돌아다니면서 버스비를 걷고 계십니다. 저희는 번역기 돌려서 눈치껏 지금 돈 내냐고 물어봤어요. 방금까지도 비가 많이 왔는데 비가 그쳤습니다. 음.
양쪽에 있어요. 안 돼, 안 돼. 그 버스가 이 앞까지 오는 게 아니라 길 대로변에 세우기 때문에 육 차선인가? 사 차선인가 육 차선을 이제 뛰어와야 된다. 건너와야 된다. <laughs> 진짜 웃겨. 치앙라이를 오고 싶었던 이유가 이 백색 사원을 오고 싶었거든요. 지금 이 앞쪽에 금연하라고 되어 있죠? 헉! 와, 무슨 세면대도 이래요. 아, 멋있네요. 멋있어. 진짜 말도 안 되게 여기는 잉어도 심지어 이뻐요. 이렇게 이쁜 잉어를 본 적이 없어. 건기에 왔으면 이 햇빛을 제대로 받아서 예, 더 예뻤을 것 같아요. 사진에. 사진에 더 예쁘게 나왔을 것 같아요. 사진에 잘 올라와 있는 건 뽀샵이 이제 잘 된 거다. 근데 정말 이 조각 하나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싶을 만큼 진짜 정교해요. 신혼부부인 줄 알았는데 아, 체험을 한 거였네. 지금 보니까 체험을 한 거예요. 체험을. 아, 좋은데요? 이렇게 하고서 찍는 거? 이 계단이 극락, 극락으로 가는 계단이고 이 밑에가 지옥을 표현한 거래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약간 나무하고 사람 이렇게, 이게 우리가 사는 현생, 우리 현생이 지옥이다. 하지만 이 길을 통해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면 극락으로 간다. 이런 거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백색사원 화장실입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니 어떻게, 와, 해가 개니까 너무 이뻐요. 역시 액션캠이다. 딱 다 나오네요, 진짜. 이 넓은 게 다 나와. 너무 신비롭잖아. 앵무새. 벤치에서 쉬고 있는데 이 풍경이 진짜 말이 안 된다. 이 청량함이 아니, 기- 택시기사 아저씨가 애매한 곳에 세워줘가지고
말도 안 통하고
아, 말도 안 통하고. 진짜 시장. 어? 너무 시장인데?
오, 신기 신기.
어. 와. 아, 맛있는 냄새 나요. 와, 우리 건가? 바나나 로띠입니다. 그리고 요 치킨하고 소세지, 여기 카페 라떼 먹어볼게요.